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주말은 정말 순삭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도 정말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산 만족정형외과, 두 번째는 일산 백병원 응급실, 세 번째는 신촌 세브란스 응급실 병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이 주말에 이 병원 세 곳을 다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오고 느낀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굉장히 응급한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토요일 날 오전에, 토요일 날 아침에 한 10시쯤? 10시쯤? 소연이가 여기 2층 침대에서 떨어졌습니다. 떨어져서 여기 팔꿈치 있죠? 이 팔꿈치가 골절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동네에 일산 만족 정형외과를 방문을 하게 됩니다. 내원이라고 하죠. 내원을 했습니다. 거기 이제 대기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어요. 많이 계셨는데 이제 원장님께서 보시더니 이제 그 대기 환자에게 이제 양해를 구하시고 먼저 봐주셨어요. 좀 심각하다고 보셨나 봐요. 보시더니 이거는 무조건 응급 상황이다. 그 가까운 응급실 가서 무조건 이건 빨리 수술을 해라. 자기가 소견서를 정말 세게 써주겠다. 세게 써줄 테니까, 원래 이렇게 안 쓰는데 정말 세게 써줄 테니까 바로 가서 수술을 잡고 수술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소연이한테 아무것도 먹이지 말라는 겁니다. 물도 먹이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수술을 마취해야 되니까. 알겠다고 하고 저희는 이제 이동을 합니다. 가까운 병원, 뭐 진짜 경황 없이 말씀하신 대로 그냥 가까운 데 백병원 응급실로 갔어요. 일산 백병원 응급실을 간 겁니다. 가서 뭐 이런저런 검사를 받고, 검사 받는 건 시간이 금방 지나갔어요. 검사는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수술 스케줄을 월요일 날 아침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월요일 아침. 근데 만족정형외과 원장님께서는 당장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월요일 날 아침을 잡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주말이잖아요, 지금. 주말이 껴있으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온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상주하고 있는 이제 그 전문의가 없는 거죠. 소아 뭐 전문 정형외과 뭐 그런 전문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느끼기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건 뭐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제가 느끼기엔 그랬습니다. 그 월요일로 잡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응급이긴 한데 막 그렇게 뭐 응급에서 단계가 있겠죠? 근데 막 그 정도 응급까지는 아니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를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계속 어필을 했거든요. 지금 우리 정형외과 거기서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헷갈리는 거지. 월요일 잡아놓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일산 만족정형외과 원장님한테 그 병원에 다시 전화를 해요. 환자를 보고 계신다고 해서 좀 이따 아무튼 다시 연락이 와가지고 뭐 그렇다고 그 오래 한 시간도 아니에요.
이런 경우는 사실 굉장히 드문 거죠, 사실. 그 원장님이랑 통화를 다시 한다는 게. 근데 여쭤봤어요. 지금 여기서 이런 이런 상황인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다 그랬더니 원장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거는 보호자가 판단하셔야 되고 뭐 여기 뭐 병원마다 뭐 전문의마다 소견이 다를 수 있지만 자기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응급이다. 만약에 자기가 이런 환자를 받았다면 자기는 무조건 수술을 잡고 이건 수술을 들어갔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까지 기다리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말씀하시는 게. 그래서 저희는 입원을 안 하겠다고 하고 다른 병원으로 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유가 뭐니? 백병원에서. 응? 이유가 뭐니? 우리는 빨리 수술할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유를 물어보는 것도 웃기지 않아요? 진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다시 오더라도 뭐 그때는 진짜 어쩔 수 없다. 지금 월요일이 제일 빠른 건데 여기서 하겠냐 아니면 딴 데 가겠냐. 딴 데 가도 모른다. 뭐 그러고 그렇다고 해서 뭐 더 늦는다고 다시 온다고 해도 이렇게 이건 그때 가서 이렇게는 못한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상관없다. 그냥 가겠다. 왜냐면 병원이 많으니까. 저희는 어차피 월요일까지라면 월요일까지 우리가 만약에 병원을 겁나 찾으면은 차라리 그 안에 진짜 수술할 수 있는 병원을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어차피 그거니까. 그래서 동국대병원 가려고 했어요. 일산 동국대병원. 거기 응급실 가려고 했는데 백병원에서 이제 또 거기서 또 전화를 했어. 동국대병원에. 그래서 바꿔주더라고. 동국대병원이라고 받았더니 동국대병원 제가 받았어요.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자기네들도 지금 수술 일정이 그렇게까지 안 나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다. 좋아요. 잤으면 신촌 세브란스 가지. 세브란스 가려고 하니까 거기도 이제 또 뭐 알고 가는 거냐. 뭐 계속해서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그냥 가는 거다. 빨리 가겠다. 빨리 정리를 해줘라. 정리하는데 진짜 한 3시간? 저희 입원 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응급실에 있었거든요. 정말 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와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물론 그거 알아요. 뭐 그럴 수 있겠지. 검사 결과가 딱 보고 딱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근데 뭐 어떻게든 이게 환자 입장을 생각한다면 어떻게든 뭔가 빠른 조치를 이제 취할 수 있게끔 뭔가 이런 안내를 해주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너무 이게 질질 끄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진짜로. 제가 받은 느낌이에요. 그거는. 이건 제 느낌인 거잖아요. 너무 끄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3시간, 4시간 거기서 그냥 대기하고 있었다니까요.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 그리고 이제 병원비를 결제했는데 병원비가 30만 원, 거의 28만 원이 나왔습니다. 28만 원. <laughs> 검사 받았는데 28만 원 나온 거예요. 뭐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어. 음식 비싸잖아. 결제하고 이제 움직인 거예요. 신촌 세브란스 병원 갔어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상황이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면 애기들이 여러분 아프면 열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감기를 떠나서 어디든지 아프면 열이 나는 거잖아요. 애기 울고 뭐 그러면 열이 나잖아요. 미열이 이제 나왔어요.
신촌 세브란스 응급실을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아시죠? 그러니까 <laughs> 요즘 상황이 이제 바이러스 시국이잖아요. 이제 바이러스 감염자일 확률이 있다라는 거죠. 열이 있다라는 것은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완전히 납득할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저희는 격리가 됩니다. 근데 이제 격리가 돼도 이제 응급 환자다 보니까 간편 절차를 1차적으로 하고 이제 2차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환자는 환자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격리시설로 들어가게 됩니다. 격리시설인데 거기도 이제 어린이 병원, 이제 환자가 어린이다 보니까 어린이 병동으로 안내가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는 격리시설이에요. 그 격리시설로 들어갔습니다. 느낀 점이 딱 들어가자마자 어린이 병동이라는 것 자체가 이 모든 시설들이 어린이에게 맞춰져 있는 느낌이었고, 거기 계신 선생님들조차 어린이 환자를 대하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는 그런, 그러니까 서비스가 일단 좋았어요. 환경이 굉장히 쾌적하고 서비스가 좋았습니다. 신촌 세브란스에서 격리가 시작돼서 검사 결과는 밤 늦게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그 다친 소연이가 이제 사고가 난 그날 당일에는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난 거죠. 일단 백병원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끌어버렸어. 하, 진짜. 백병원에 너무 시간을 끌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검사를 이제 기다리느라고 시간을 또 어쩔 수 없이 끌게 된 상황이었죠. 계속해서 우리는 공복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소연이 배가 진짜 고팠을 거야. 신촌 세브란스 이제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바이러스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수술이 어렵긴 할 것 같다. 그러니까 식사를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스민이 밖에서 <laughs> 격리시설로 이제 도시락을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안에서 소연이랑 저랑 이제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일요일 오전에 수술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제 오전에 소연이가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가 걸린 거예요. 결과적으로. 백병원을 바로 갔지만 수술하지 못했어. 백병원을 들렸다가 신촌을 가느라고 저희가 이제 시간을 좀 허비했고, 그로 인해서 코로나, 물론 이제 만약에 바로 신촌 갔어. 그러면 코로나 이제 검사가 나와도 그날 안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그 당일날 수술할 수 있을 확률이 높았습니다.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뭐 그렇게 큰 수술은 아니라고 하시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크죠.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아기가 전신마취가 들어가는 수술이었고, 이제 저는 이제 소연이랑 계속해서 격리가 돼 있는 그 단둘이 이제 있으면서 정말 마음이 너무 많이 아팠습니다. 자책도 많이 하고, 왜 내가 2층 침대를 올려가지고, 아 진짜 왜 올렸을까? <laughs> 진짜 이거 나부터 시작된 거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요 진짜. 아무튼 2층 침대에서 왜 올려? 거기서 이제 소연이 그 어린 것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속상했습니다. 소인이는 이제 아침 일찍 이제 수술 들어가는데 소인이랑 저랑만 있는 거예요. 소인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 어른이 거기 들어가도 무서운 건데. 마취 이제 동의서에 이제 동의를 하고 소인이가 이제 들어가기 전에 저랑 같이 있는데 이제 마취 전신마취가 되는 겁니다. 근데 또 어디서 주워 들은 건 또 많잖아요. 이제 애기들 소아 같은 경우 또 마취가 잘못돼서 못 깨어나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 얘기도 너무 막 생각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되잖아요. 진짜 느낀 점이 너무 많았습니다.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울었지. 근데 선생님들이 이상하게 약간 쳐다보는 느낌이 있었어. <laughs> 이 사람 왜 울지? <laughs> 애기도 약간 소인이도 당황하더라고요. 제가 우니까. 눈물이 나는 건 어떡해요. 뭐. 울어야지. <laughs> 막 짜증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너무 너무 자책을 했습니다. 너무 속이 상했어요. 뭐 물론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뭐 그런 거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이런 일이 이제 뭐 일어나려고 하니까 일어났겠죠. 자책할 필요도 없는 거지만 아무튼 근데 속상했습니다. 차라리 나한테 일어나면 뭐 받아들이겠지만 애기한테 일어나니까 너무 속상했습니다. 뭐 그건 사실이에요. 안 그러려고 하는데도 뭐 계속 자책하게 되고 뭐 막 그랬습니다. 그런 주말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수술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아주 잘 끝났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어찌됐든 수술은 잘 끝났고 이제 담당 그 의사 선생님께서도 굉장히 수술이 잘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뭐 회복 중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뭐 언제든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사고인 거잖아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같은 시국에 응급실에 방문하실 때는 혹시나 발열이 있으시면 정말 큰일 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아무튼 빨리 신촌 세브란스 병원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혹시나 응급 상황이 아니시고 뼈에 문제가 있으시면 일산 만족정형외과 가세요. 원장님 괜찮으세요. <laughs> 진짜로. 그 다음 만약에 응급 상황이 일어났잖아요. 신촌 세브란스 응급실 가세요. 좋습니다. 거기 환경도 굉장히 좋고 서비스 좋고 여러 가지가 좋습니다. 신촌 세브란스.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병원 세 곳에 대한 제가 느낀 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9층이야?
수인아, 퇴원을 축하해.